삼월 팔일 아기 튤립의 꿈. 봄을 재촉하는 비가 서곤서곤 내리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겨울이 완전히 물러간 것은 아니랍니다. 아직까지 바람은 매서운 입김을 후후 뿜으며 산등성이를 오르내리고 있었습니다. 지난 겨울 동안에 땅속에서 태어난 아기 튤립은 벌써부터 어서 봄이 왔으면 하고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아기 튤립은 날마다
엄마, 이제 몇 밤만 지나면 봄이 오나요?
하고 성가시도록 엄마 튤립에게 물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엄마 튤립은
아직 더 기다려야 한단다.
하고 똑같은 대답만을 되풀이할 뿐이었습니다. 아기 튤립은 땅속에서 겨울을 나는 동안에 엄마 튤립에게서 많은 얘기를 들었습니다. 파란 하늘과 밝고 따스한 빛을 내려주는 햇님, 달콤한 꿀을 빠는 벌들, 여기저기 옮겨다니며 새로운 소식을 전하는 나비들, 그리고 지난해 봄에 엄마 튤립을 이곳에 옮겨 심은 주인집 할아버지 얘기도 들었어요.
엄마, 빨리 땅 위로 나가고 싶어요.
아기 튤립은 자꾸만 엄마 튤립을 졸랐습니다. 엄마 튤립은
안 돼. 지금 바깥으로 나갔다가는 감기에 걸리거나 얼어 죽는단다. 조금만 더 기다리려무나. 곧 봄이 올 텐데 뭘 그러니?
하고 아기 튤립을 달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엄마 튤립이 졸고 있는 아기 튤립을 흔들어 깨웠습니다.
얘야, 저 소리 좀 들어봐.
아기 튤립은 가만히 귀를 기울였습니다. 그러자 어디에선가 졸졸졸 물 흐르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정말 봄이 가까이 왔지 뭐여요.